케이엔알 시스템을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케이엔알 시스템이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기술을 통해 로봇 시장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다는 점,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전문가들이 케이엔알 시스템을 트렌드 one pick 종목으로 꼽으며 그 성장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 셋째, 이러한 혁신 기술 기반의 기대감이 향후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도 시장의 지속적인 관심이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호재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케이엔알 시스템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모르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오 퍼센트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이거 정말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를 흔듭니다. 개인들 털어먹기 정말 좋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